바로 다음 문제 가보겠습니다. 삼각형의 넓이가 육이다. 이것도 이 일차 함수식을 구할게요. y절편이고요. 기울기 너무 쉽죠? x 증가량 오일 때 y 증가량 마이너스 십. 그러면 오분의 마이너스 십. 기울기 마이너스 이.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십. 이고 어, a의 좌표를 모두 구하세요. 그러면 a의 좌표를 t, 위에 지나니까 마이너스 이티 플러스 십이라고 둘 수 있고요. 그러면 이때 삼각형 넓이는 밑변 t 높이 마이너스 이티 플러스 십. 그러면 넓이 구해봅시다. T 곱하기 마이너스 이티 플러스 십 곱하기 이분의 일. 이것이 육이다. 요게 되는 t가 또 두 개예요. 두 개 다 찾으세요. 그래서 좌표를 두 개 쓰시면 됩니다. 너무 쉽잖아? 음. 아, 근데 진짜 백십사 번 진짜 풀었다. 이거 또, 아니, 이거 질문한 사람 토, 그때 토요일에 안 온 사람이에요. 진짜 이거는 누가 증인이냐면 유주가 증인이에요. 제가 그림 이상하게 그렸었거든요. 삼각형을 그려요. 이렇게. 근데 잘 그려야 돼. 여기를 A, B, C, D 이렇게 그릴, 위 그릴 거예요. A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B가 t 플러스 삼, 마이너스 이렇게 안 그려가지고 제가 틀렸었거든요. T 플러스 삼, t 플러스 이, 뭐야? 마이너스 이, t 플러스 이. 그래서 넓이가 이십이 되도록 하는 양수 t가 a 플러스 루트 b일 때 에이비를 구하세요. A 플러스 b를 구하세요. 그러면 지금 여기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가로를 구해야죠. 그러면 우리 두 점의, 두 점 사이에 그 길이를 구하시려면은 아, 그림 또 잘못 그렸다. <laughs> 아, 진짜. 이렇게 왜 맨날 똑같은 실수를 할까요? A, 미안합니다. B. 다시 한번 그릴게요. 어쩐지 또 뭔가 이상하더라 했어. C, D. D는 맨날 이상하게 그려져. D 마이너스 이, T 플러스 이. 좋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y 값을 비교하세요. 똑같죠, 높이가? 어, 그러면 이제 가로를 구하세요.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세요. T 플러스 삼에서 마이너스 이를 빼세요. T 플러스 오죠. 그 다음에 세로를 구하세요. 세로는 또 지금 보면은 여기 똑같죠? 티 삼, 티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똑같죠? 그러면 큰 거에서 작은 걸 빼세요. T 플러스 이에서 마이너스 일을 빼세요. T 플러스 삼이죠?
가로 세로를 곱하면 넓이가 몇이다? 이십이다? 어. 그러면 요거는 여러분 답이 인수분해가 안 돼요. 요거 방정식이. 그래서 얘를 열심히 전개를 해가지고 근의 공식에 대입해서 푸시면 됩니다. 그 중에 플러스가 답이에요. 플러스 마이너스 중에 루트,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중에 플러스가 답이에요. 그래서 A, B 구해서 더하시면 되고요. 아, 이거 진짜 진짜 풀었다. 백십칠 번. 저 뻥 안 치고 진짜 풀었어요. 제가 거짓말 안 하기로 했잖아요. 밑변과 높이가 같다. 맞니? 서로 같은 사다리꼴의 윗변의 길이가 육이다. 그러면 밑변의 길이를 x, 높이도 x. 그러면 x 플러스 육 곱하기 x 곱하기 이분의 일은 오십육이다. 얘를 풀면 되죠. 요거 인수분해 되고요. 사다리꼴의 높이 x를 구하시면 됩니다. 백십팔 번. 직각 이등변이 있다. 저 사각형이 오십이 돼야 된대. 질문은 비디의 길이. 그러면 비디를 물어봤으니까 비디를 x라고 하자. 그러면 씨디는 십오 빼기 x지. 근데 얘가 직각 이등변이잖아, 얘들아. 사십오, 사십오잖아. 그럼 여기 구십이고 여기 사십오잖아. 이제 무슨 말이 하고 싶냐면 이 조그만 거랑 이 커다란 거랑 닮음이라는 말이 하고 싶어. 그지? 다시 에이에이 닮음이지? 그러면 얘도 직각 이등변이라는 거잖아. 십오 마이너스 x라는 거잖아. 그러면 가로 세로 곱하면 오십이네. x 곱하기 십오 마이너스 x는 오십이다. 요것도 인수분해가 됩니다. 근데 둘 중에 답이 음, 큰 거가 답이에요. 왜냐면 요거 때문에. 작은 게 답이 되면은 비디가 짧아지거든. 네. 다음 백십구 번 볼게요. 백십구 번은 얘도 닮음인 것 같은데? 왠지 느낌이 싹 오는데? 구십 도 구십 도일 때 에이비랑 디씨 길이가 하나도 안 같아 보이는데 어떻게 뭐, 뭐 같다는 거야? 참나. 여기가 X라는 거죠? 그럼 여기도 X라는 거죠? 여러분 혹시 그거 기억나십니까? 쌍각형. 쌍각형으로 풀어볼까요? 이거 제곱은 짧은 거 곱하기 긴 거다. 그러면 x제곱은 이 곱하기 x 플러스 이다. 네, 요거를 풀면은 딱 나올 것 같은데 예쁘게. 근데 이거 인수분해 안 되니까요, 여러분. 근의 공식 넣어가지고 그 중에 양수가 답이에요. 음, 근의 공식 넣어서 풀어보세요. 백이십 번 수선의 발을 피큐, 어, 큐알이라고 할 때 피큐알의 넓이가 육이 되도록 하는 피큐의 길이는 얼마인가요? 빗변의 길이는 에이비 위에 한 점에 있습니다. 피큐의 길이를 구하는 거죠. 그렇죠. 피큐의 길이를 X로 둬야죠. 지금 사실 너무 졸려요. 뭔데 벌써 세 시 이십 분이야? 어머나 세상에. 그러면 알씨도 X죠? 그러면 에이알은 팔 마이너스 X죠?
아, 또 닮음 한번 해줘야 될 것 같은 느낌이 싹 오는데 뭐랑 뭐를 닮음으로 해야지 잘했다고 소문이 날지 조금 궁금하네요. 어, 제가 봤을 때 요겁니다. 요 작은 거랑 요 크다란 거. 닮음이죠. 어, 요거 두 개로 해볼게요. 그러면 피알 대 팔 빼기 x는 밑변 대 높이죠. 육 대 팔. 얘를 일단 해보자. 그러면은 육 곱하기 팔 빼기 x는 팔 피알. 어, 난 이런 거 너무 힘들더라. 그럼 얘들아, 피알이 팔분의 사십팔 빼기 육 엑스가 돼. 그러면 삼각형의 밑변을 구한 거지. 요따가 요따가 x를 높이를 곱해. 그 다음에 이분의 일을 곱해. 그러면 이게 넓이가 육이 돼야 돼. 요렇게 풀면 되지 않을까요? 예. 요게 최선입니다. 근데 요거는 어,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가 되기 때문에 어, 그는 한 개만 나올 겁니다. 다음. 다음, 다음, 다음. 뭐 둘 중에 하나가 정사각형이겠지. 너무 뻔하잖아. 이거 너무 뻔한 문제. 정말 이제는 지겹습니다. 에이비씨디에서 정사각형을 잘라내고 A, B의 길 물어보겠지, 당연히. 당연하잖아, 너무너무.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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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그러면은 십 마이너스 X. 또 닮음이라고 하겠지. 여기 X. 뭐랑 뭐가 닮음이래? 직사각형 디이에프랑 에이비씨디가 닮음일 때. 그러니까 지금 요거랑 요거랑 닮음이라는 거잖아, 지금. 음, 그렇다면 비례식 한번 해봅시다. 닮은 비를 구할 건데요. 작은 삼각형에서 짧은 쪽 십 마이너스 엑스 대 긴 쪽 x는 큰 삼각형에서, 큰 사각형에서 짧은 쪽 x 대 십이다. 그러면 x제곱은 십 곱하기 십 마이너스 x가 되고요. 여기서 x 구하시면 됩니다. 제가 보기에는 근의 공식에 넣어야 될 것 같은 어떤 느낌이 싹 오고요. 네, 그 중에 플러스가 답입니다. 아, 이거 진짜 수업 시간에 풀었는데. 진짜. 이거 답 이일걸? 하하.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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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빠져가지고 또 토요일날 빠져가지고 또. 요거 x, 요거 x로 할게요. 그러면은 얘는 십이 빼기 x, 이엑스잖아요. 그러면은 하나가 육 마이너스 x가 돼요. 반지름이 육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제일 큰 거는 반지름이 육이죠. 그러면 이 넓이, 색칠한 부분 넓이를 구하시려면은 제일 큰 반원에서 나머지 두 반원을 다 빼줘야 되죠. 반원의 넓이를 구해봅시다. 제일 큰 반원은 반지름이 삼십육이니까 삼십육 파이 나누기 이. 중간 반원은 육 마이너스 x제곱 파이 나누기 이. 제일 작은 반원은 x제곱 파이 나누기 이. 요것의 넓이가 오 파이다.
요거 인수분해 됩니다, 여러분. 파이 다 지우고 이 다 지우고 전개해서 푸시면 됩니다. Try, try 한번 해보세요. 백이십사 번 사, 육 늘렸어. 같은 길이. 그러면 늘어난 게 x, x겠네요. 처음 넓이의 두 배가 된다. 그러면 늘어난 길이가 x 플러스 사 가로. 늘어난 게 x 플러스 육. 처음 게 원래 사십팔이잖아요. 넓이가. 아니, 이십사네요. 죄송합니다. 이십사인데 두 배가 돼야 되니까 곱하기 이. 그럼 이렇게 푸시면 되죠. 뭐야, 너무 쉽잖아. 푸세요. 다음. 백이십. 이거 진짜 풀었다. 이거 수업 시간 진짜, 이거 진짜, 진짜 토요일 때 무조건 풀었다. 왜냐면 제가 기억하거든요. 삼 센티미터 늘렸다. 처음 원의 넓이의 두 배가 되었다. 처음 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세요. 그러면 처음 원의 넓이의 두 배가 되었다. 처음 원의 넓이가 얼만데? x제곱 파이잖아요. 여기다 이를 곱하면 나중 원의 넓이가 됐다는 거잖아요. X 플러스 삼의 제곱의 파이가 되었다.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푸세요. 파이 나누고 전개해서 푸세요. 이거 인수분 안 됩니다. 근의 공식 하시고요. 밑변의 길이와 높이가 같은 직각이등변 삼각형에서 밑변의 길이는 일 센티미터만큼 늘리고 높이는 삼 센티미터만큼 늘렸더니 처음 넓, 그 넓이가 처음 넓이의 두 배가 되었다. 이거는 그림 없어서 못 푼 것 같은데. 이렇게 직각 이등변이 있습니다. 여기 X, 여기 X. 새로 그린 그림은 여기가 일 센티미터 늘어났어요. X 플러스 일. 여기는 삼 센티미터 늘어났어요. X 플러스 삼. 처음 넓이의 두 배가 되었다. 처음 직각삼각, 직각이등변 삼각형의 밑변의 길이는 넓이가 두 배래. 이거 넓이가 얼마니? 이분의 일 x제곱이죠. 이걸 두 배 하면 새로운 넓이가 된대. 이분의 일 x 플러스 일 곱하기 x 플러스 삼. 얘를 열심히 전개해서 여러분 x를 구하세요. 뭐 할 일이 열심히 전개하기밖에 없는데? <laughs> 어, 아니야? 열심히 전개해서 x를 구하세요. 이것도 인수분해 안 되니까 근의 공식 하시면 됩니다. 그 중에 플러스가 답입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풀었는데 백이십팔 번 수업 시간에 또 누가 안 와가지고 몇 센치씩 접어야 하는가? 똑같이 접을 거 아니야? 같은 길이만큼 접을 거잖아, 그지? x만큼 접어봐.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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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접어요. 그러면 길이가 이십사에서 이엑스를 빼는 거죠. 그 높, 그 이 직사각형 가로가 이십사 빼기 이엑스, 그럼 세로가 x, 둘이 곱하면 얼마가 돼야 돼? 육십사가 돼야지. 풀어! 전개해서 풀어! 인수분해 되니까. 답이 두 개예요. 네, 두 개 다 답입니다.
백이십구. 디귿자 도로가 칠십이. 도로가 칠십이. 그렇다면 폭이 다 같다는 거잖아. 여기가 x라는, 여기가 x라는 거잖아. 여기도 x라는 거잖아. 그럼 얘는 뭐 빼기 뭐니? 십오 마이너스 x. 요거는 십 마이너스 이엑스. 십오 마이너스 x에다가 십 마이너스 이엑스를 곱하면 넓이가 칠십이가 되는 게 아니구나. 아, 도로가 칠십이가 돼야 된다고? 그러면 이게 지금 여러분 어디 넓이냐면 요거 넓, 하얀 거 넓이거든요? 그럼 도로가 칠십이니까 두 개 합쳐서 어쨌든 백오십이 돼야 되잖아. 여기 그러면 백오십 마이너스 칠십이가 되면 되겠네요. 그렇죠? 제 생각엔 이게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요거를 어, 열심히 전개해서 풀어주시면 인수분해가 되고요. 인수분해 했을 때 더 작은 게 답이에요. 어, 왜냐 너무 큰 거를 하면 나머지 길이가 음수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오케이, 그럼 여기까지. 그럼 이만.